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 백령도 여행 둘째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해가 뜬 백령도는 더욱 선명한 색채를 띄었습니다. 친구가 이 년 전에 아침을 먹었다는 식당에 갔더니 이제는 아침 장사는 안 한다고 했습니다. 지나가던 동네 아주머니가 가르쳐준 식당에서 백반, 순두부찌개로 집밥을 먹듯 편안하게 아침 식사를 했습니다. 간간한 조개젓과 구수한 미역국이 일품이었습니다. 아침 식사 후 심청각을 찾았는데 이곳은 백령도가 심청전의 배경이 된 곳임을 기리고 효행을 권장하기 위해 진촌리 뒷산에 세워졌습니다. 이곳에서 북쪽으로는 심청이 몸을 던진 인당수가, 남쪽으로는 연봉바위가, 서쪽으로는 심청을 태운 연꽃이 떠내려와 연밥을 떨어뜨려 지금도 연꽃이 핀다는 연화리가 보입니다. 심청각들에는 심청 동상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월요일은 휴관이라 심청각을 들어가 보진 못했지만 일 층에는 심청의 전설과 이야기가, 이 층에는 백령도에 관한 자료 및 전시관으로 구성되어 있어 효녀 심청의 지극한 효성을 본받을 것을 일깨워주고 있다고 합니다. 해무로 인해 멀리는 볼 수 없었으나 네 대의 망원경으로 중국 어선들이 조업을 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통일이 되어 저 해역에서 우리 어선이 고기를 잡는 모습을 상상해 봤습니다. 탱크와 자주포가 늠름한 자세로 전시되어 있었는데 대한민국을 적으로부터 반드시 지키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는 것 같았습니다. 하늬바다로 이동했습니다. 하늬바다는 백령도 서쪽에 위치한 해변으로 길이 삼 킬로미터, 넓이 삼백 미터의 넓은 백사장이 펼쳐져 있는 곳입니다. 고운 모래 알맹이들로 이루어진 이 백사장은 한때 군부대 비행장으로도 사용되었을 만큼 넓고 단단한 모래사장을 자랑합니다. 수녀님 한 분이 맨발로 백사장을 걸으며 평화로운 모습을 남겼고 우리 곁을 맴도는 어린 갈매기를 사진에 담는 여유로움도 있었습니다. 바닷바람이 시원해서 좋았습니다. 백령도의 특산품으로 미역, 다시마, 까나리 액젓이 유명하다고 했습니다. 백령도는 서해 청정 해역에서 나는 자연산 돌미역과 뿌리 다시마가 유명하다고 합니다. 특히 오월과 유월 단 이 개월 동안만 해녀들이 채취하여 자연 건조한 자연산 돌미역은 최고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까나리 액젓은 백령도 연근해에서 잡은 까나리로 만든 무첨가 순액젓으로 끓이지 않고 전통 방식으로 만들어 깊은 감칠맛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이들 특산품은 백령도의 청정한 바다 환경에서 자연 그대로의 맛을 간직하고 있어 많은 사람이 찾는 명품 해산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 음식 맛이 고조되는 느낌을 상상하며 다시마와 까나리 액젓을 구매했습니다. 점심은 홍합솥밥을 먹었습니다. 홍합솥밥은 백령도 연근해에서 잡힌 신선한 홍합을 쌀과 함께 솥에 넣고 지은 지역 향토 요리입니다. 홍합의 깊은 바다 향과 솥밥 특유의 구수한 맛이 어우러져 백령도를 찾는 여행객들에게 인기 있는 별미 중 하나입니다. 반찬으로 나온 고등어 구이도 매우 맛있었습니다. 맛있는 빵과 커피가 있는 카페에서 몸과 마음의 여유를 주는 시간을 즐겼습니다. 카페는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어 주인의 정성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날씨만 덥지 않았다면 야외 벤치에 앉아 백령도의 번화가와 자연의 풍경을 감상하며 차를 마실 수 있었을 겁니다. 정들자 이별이라더니 아쉬움을 뒤로하고 오후 한 시 십 분쯤 배에 올랐습니다. 오늘은 파도가 심해 배가 흔들리니 좌석에 앉아 안전벨트를 매라는 주의 방송이 몇 차례 나왔습니다. 배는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정확하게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배는 점점 더 흔들렸습니다. 흔들리는 배의 진동이 어머니가 토닥토닥 두들겨주는 자장가로 느껴진 나는 백령도를 떠나는 아쉬움이 흐릿해지며 잠이 들었습니다. 오후 다섯 시 이십 분에 도착 예정이라는 안내문이 모니터에 나타났습니다. 그러더니 정말 정확하게 인천항에 도착했습니다. 이번 백령도 여행에서 백령도의 작은 일부분만 찾아봤음에도 백령도는 그리 멀지 않은 우리의 땅이고 다시 찾아가 보겠다는 마음을 어렵지 않게 갖게 만드는 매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아버지 친구들에게 백령도를 안내한 친구 딸의 따뜻한 마음과 정성 덕분에 많은 감동을 받은 여행이었습니다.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서해의 끝자락, 이 특별한 섬에서 남긴 여운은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입니다.